네, 단일화 직후 오세훈 후보는 정권 교체, 단일화만 생각해 또 한 번 바보 같은 결정을 했다면서 본인이 더 많은 양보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안철수 후보 역시 본인의 양보로 어려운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.
협상이 교착됐을 때 그쪽에서 국민의힘에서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다 수용하겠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다시 협상에 물꼬를 트고 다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조사가 시작된 오늘은 두 후보 모두 정권 교체 국면까지 봐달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
저는 단일화가 되면 바로 윤석열, 김동연, 홍정욱, 금태섭 등 유능하고 정의로우며 합리적인 중도 우파 인사들을 넓게 삼고 처리하여 명실공히 든든한 개혁 우파 플랫폼을 반드시 만들어내서 선거를 승리로 이끌어내겠습니다.
국민의힘 동지들께 부탁드립니다. 2번이든 4번이든 모두 더 큰 2번일 뿐입니다. 선거 후 더 큰 2번을 만들어야만이 정권 교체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. 내곡동 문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. 새로운 사실이 더 밝혀지고 당시 일을 증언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야권 후보가 사퇴한 상태에서 선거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. 민주당 박영선 후보가 제일 두려워하는 후보, 아무런 문제가 없는 후보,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는 저 안철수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.
지금 현재 이제 지지율 추이로 볼 때 안철수 후보 캠프에서 의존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랄까요? 그게 이제 민주당이 제기하고 있는 흑색선전입니다. 거기에 편승하시는 건 사실은 단일화 과정 속에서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치열한 경쟁의 하나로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.